여보 여보, 일본에서 지금 대지진에 대한 우려로 난리가 났대. 난카이 대지진이라고 들어봤어?
매번 지진 일어나잖아. 왜 또 난리야?
이번엔 조금 다른 것 같아. 난카이 대지진은 일본 역사상 가장 파괴적인 지진 중 하나로 일본 남부 태평양 연안에 위치한 난카이 해구에서 발생하는 대지진은 백 년에서 백오십 년 주기로 반복되고 있대. 마지막으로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한 것은 천구백사십육 년, 정확히 칠십팔 년 전에 일어났대.
그럼 아직 이십삼 년이나 남았네. 뭐가 걱정이야?
전문가들은 향후 삼십 년 이내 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라고 해. 특히 최근 몇 년간 난카이 해구 주변의 지진이 잦아지면서 대지진이 임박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대. 그리고 지난주에 벌써 진도 오 이상의 지진이 계속 일어났대.
진짜 대지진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는데?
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할 경우 진도 팔 이상의 강력한 지진과 함께 거대한 쓰나미가 동반될 수 있대. 일본 수도권을 포함한 광범위한 지역이 심각한 피해를 입을 위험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해.
심각한 피해 얼만큼?
동경 대지진 기억나? 그 당시 인명피해가 약 이만 명이고 피해액이 약 구십조 가량이고.
진짜 우와 장난 아닌데 그럼 이번에는?
놀라지 마. 이번이 만약 난카이 대지진이 규모가 팔에서 구의 지진이 일어날 경우 이십만 명 이상의 인명피해와 약 일경 삼천조 가량의 피해가 발생할 것 같아.
미친, 지금 그럼 일본은 난리겠네?
대규모 지진에 대한 공포로 지진 관련 용품이 동나고 있대. 통조림이나 생필품, 방제용품 등이 불티나게 팔리고 있대. 일본 기상청은 일주일 이내 규모 팔 급 대지진이 발생할 확률이 영 점 오 퍼센트라고 해도
나 같아도 사모으겠다. 그럼 우리나라에는 영향이 없는 거야?
한반도 남부 지역도 이 지진으로 인해 진도 오 이상의 흔들림을 경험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거대한 쓰나미가 동해안 지역을 덮칠 위험이 있다고 해. 특히 부산, 울산, 포항 등 해안 도시들은 잠재적인 피해 지역으로 예상되고 있어.
우리도 사재기 해야 하는 거 아니야? 빨리 통조림이라도 사놓자.
난카이 대지진은 단순한 가설이 아닌 반드시 대비해야 할 현실적인 위협은 맞는 것 같은데 우리까지 사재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?
무슨 소리야? 당연히 준비해야지. 난카이 대지진이 일어나면 주변에 지각도 변동이 있을 건데 백두산 터지는 거 아니야?
그건 잘 모르겠네.
난카이 대지진이 발생하면 백두산 터지는 거 아니냐고? 빨리 공부해서 알려줘.
알았어. 그건 다음 영상으로 꼭 준비할게.